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오늘 추천드리기에 가지고 나온 중고차는요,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동풍소콘의 팬콘 ix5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지난 영상에서 이 차량 리뷰 영상을 딱 올리니까요, 정말 몇몇 분들한테 입에 담기도 힘든 악플 테러를 받았었는데요. 너무 불편하게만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아, 세상에는 요런 자동차도 있구나, 혹은 야, 요 차의 장점은 이런 점, 단점은 요런 점, 가성비는 너무나도 좋다, 뭐 요런 생각을 가지시면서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영상, 그리고 시청하시는 분들한테는 유익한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24시간 상담이 열려 있으니까요, 위쪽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도 소개한 적 있는 이 팬콘 ix5 왜 다시 들고 나왔느냐? 안 팔려서예요. 안 팔려서 제가 팔아보려고 싸게 정말 금액 낮춰갖고 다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이 신차 출고가가 2,500만 원 정도 했던 굉장히 저렴했던 가성비 중에 한 차인데요. 지난 영상에서 1,290만 원, 하지만 오늘 보여드릴 금액은요, 120만 원이나 절감된 금액 1,170만 원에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이 차량을 추천하는 이유, 동급 매물에서는 절대 찾아볼 수 없는 무수한 옵션들이 이 차에는 담겨져 있습니다. 무려 나파 가죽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각종 안전 센서, 파노라마 선루프 등등 너무나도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 1,170만 원밖에 안 하니까 가성비가 아주 똘똘 뭉친 자동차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해당 모델은요, 차 자체는 QM6라고 다들 아실 거예요. 르노 삼성사의 QM6보다는 차체가 큽니다. 전고는 낮지만 차체는 훨씬 더 크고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소렌토보다는 확실히 짧지만 휠베이스는 이 차량이 더 길어요. 그 뜻인 즉슨 실내 공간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실내 공간도 넓고 옵션도 많고 가격은 너무나도 착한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적극 추천드리고 있는 자동차죠. 또한 이 자동차를요, 제가 전라도 광주에서 직접 고속주행을 하면서 가지고 온 자동차인데요. 의외로 승차감이 진짜 좋았어요. 저도 중국차를 딱 매입한다고 해서 솔직히 좀 무서웠거든요. 하지만 이게 타 독일 3사에는 비비지 못하지만 주행 성능은 굉장히 뛰어나다는 점, 요 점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 이 동풍소콘 iX5를 리뷰하는 타 유튜버들이나 차량 리뷰하는 유튜버들도 전부 다 의외로 이 차 성능에 놀랐다고 합니다. 직접 끌고 와서 그런지 야, 요게 지금 1500cc 가솔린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는 자동차인데요. 연비도 뭐 12km 이상까지 굉장히 준수하게 나왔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정말 정상 작동 잘 되면서 굉장히 꽤나 의외로 놀란 자동차 중에 하나였습니다. 마지막 장점은 디자인이 미쳤습니다. 이게 디자인을 왜 이렇게 잘 만들었나 하고 제가 알아봤더니요, 이 중국이라는 나라가 돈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래서 이 독일 3사들의 엔지니어들의 연봉의 두세 배는 더 주면서 이 사람들이 가져와서 기술력을 합작해서 만든 자동차라고 합니다. 야, 어떻게 해서 그렇게 가능하나 했더니 중국은 돈이 존나게 많은 나라. 자, 여러분들은 지금 중국의 포르쉐 카이엔을 보고 계십니다. 진짜 모방의 나라, 중국에서 만든 자동차, 너무나도 예쁜 디자인이에요. 솔직히 이 테더링이라고 하죠. 이 이니셜도 포르쉐로 바뀌면 정말 카이엔이라고 흡사할 정도로 이쁘게 잘 만든 자동차입니다. 요 디자인을 한 사람이 BMW 수석 디자이너라고 합니다. 그 사람도 연봉은 한 두세 배 받았으니까 돈값은 제대로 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디자인 자체는 솔직히 씹을래야 씹을 수 없는 완벽한 디자인을 갖고 있는 자동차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면요, 공간 자체도 굉장히 넓은 트렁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 하나의 단점이라고 하면요, 이 트렁크 매트가 여기가 페인트를 쏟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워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차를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앞, 뒤 트렁크까지 전부 다 코일 매트를 선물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요 점도 빅 찬스지 않을까 싶네요. 또 하나의 장점은 이 차는 6대4 폴딩이 풀 플랫이 완벽하게 되는 자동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 차박 캠핑 걱정하지 마세요. 요 차에서 2박 3일 정도는 보낼 정도로 넓은 트렁크 용량을 보유하고 있는 자동차입니다. 이게 1190만원짜리라고 해서 마감 상태가 또 안 좋은 게 아닙니다. 정말로 고퀄리티로 마감 상태가 스티치 라인이라든지 이 크롬 라인이라든지 블랙 피아노 재질의 이 몰딩들 자체가 정말로 완벽한 것 같아요. 솔직히 요 정도 디자인을 내면서도 신차가가 2,500만 원밖에 안 하는데 이게 국산차에서 나왔으면 거의 한 4,000 정도는 했을 거예요. 가격 면에서는 이 차량이 정말 국산차보다는 확실히 싸지 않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퀄리티 자체는 완성도가 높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 패널 자체도 10인치가 넘는 패널인데요. 야, 이게 다 전부 다 터치 패널이에요. 터치 조작감도 굉장히 좋아서 스무스하게 잘 넘어가는 것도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는 안드로이드 오토와 함께 전부 다 핸드폰 인식 같은 것도 잘 한다니까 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핸들 디자인도 진짜 너무 잘 만들었죠. 네, D컷 형식의 핸들 디자인도 블랙 피아노 재질이 가운데로 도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세련되고 깔끔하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고 있는 자동차인 것 같아요. 계기판 사진 한번 보여드리면 66,640km라는 정말 짧은 주행거리와 함께 계기판에 경고등 하나 없는 깔끔한 모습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오늘 준비한 자동차 펜콘 ix5 제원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2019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66,000km밖에 안 뛴 보험 이력 0원짜리 완전 무사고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당연히 미세 누유, 미세 누수 불량 하나 없고요. 전부 다 옵션들도 정상 작동 잘 되고 있고요. 판매 금액 1,170만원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게 매일매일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